2028 대입 어디로 가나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위해서 일단은 좀 전체적인 대입의 어떤 전반적인 흐름을 제가 한 장의 표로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2028 대입 전면 개편의 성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좀 이제 더 정확한 이해를 하려면 이제 최근에 일어난 몇 가지 흐름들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겠다. 제 기억에는 한 2016, 17, 18 넘어가면서 18, 19 이때쯤이 학생부 종합전형이 어떻게 보면 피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18, 2019 막 이때는 서울대 같은 경우는 거의 80%, 고려대학교도 마찬가지고 80% 막 70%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만 뽑는 대학들도 많았고요. 교과 전형은 뭐 거의 대부분 이제 상위권 대학들은 잘 안 뽑았고 완전히 그냥 학생부 종합 중심으로. 그래서 주요 대학이 수시 선발 비중이 이제 70%인데 대부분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을 많이 했고, 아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런 주요 대학들이 다 학생부 종합 전형이니 모든 아이들이 이제 학생부 관리, 그게 너무 너무 대중화가 돼 있었고, 그런 시절이 쭉 계속되다가 2019년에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이라는 주요 대학을 정시 40%까지 때려 맞추고 지역인재 전형, 추천 전형 이런 걸 교과 전형 형태로 이제 확대하라는 이제 오다가 내려오죠. 예, 저때가 이제 분기점이고, 그러면서 2021년도에 갑자기 수능도 바꾸죠. 최근 형태의 수능이 이제 도입이 됩니다. 미래형 인재니까 국어도 선택을 해야지. 수학도 선택을 하고 탐구도 선택을 하고. 그때 주요 대학들의 정시 확대가 완료가 됩니다. 2021, 2022부터 입시 기조가 살짝 바뀌었죠. 정시 선발 인원이 확실히 늘어나고, 요즘은 대부분 학종 선발 인원보다 정시가 더 많이 뽑습니다. 대부분 대학이. 교과 전형도 많이 생겼죠. 그리고 학생부 간소화가 일어나면서 서류 블라인드 평가까지 싹 들어가면서 학생부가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위축되는 느낌, 기록이나 활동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그런 것도 있으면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일종의 사실상 내신. 그리고 2025년도에 고교학점제 전면 도입이 계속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2028 현재 중2 아이들부터 이게 확정안은 일단 아닙니다. 확정안은 절대 아니고, 요 내용 이제 핵심을 제가 이제 세 개로 좀 요약을 한 겁니다. 제일 첫 번째는 지금 수능이 바뀌는 건데, 기존의 선택형 수능이 이제 사라지는 형태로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되었죠. 예, 그래서 기존의 어떤 선택형 수능은 폐지되고요. 그리고 이제 고교학점제에서 내신 평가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설들이 많았는데 드디어 확정이 됐습니다. 뭐 5등급제 다 아시니까. 예. 사실 이거 숨어 있는 거긴 한데 이제 내신에서 논술 서술형 평가를 확대하겠다. 근데 이 얘기는 되게 오랫동안 나온 얘기라서 이게 지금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얘기는 자세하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수능 개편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2028 수능 개편안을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제 원점 회귀입니다. 원점 회귀. 수능 개편안의 모습이 내가 경험했던 거거든, 저거는. 현재 중3까지 보고 있는 이제 현행 수능이 선택형 수능. 근데 2028 수능 개편안의 특징은 저 모든 선택이 하나도 없습니다. 국어 다 같이 보고 수학도 다 같이 보는데 심지어 탐구 과목마저도 다 같이 봅니다. 그리고 탐구 과목은 1학년 때 배운 범위입니다. 심지어 공통사회, 공통과학, 심화수학이라고 해가지고 미적분 2 현행 이제 미적분 선택 과목으로서의 미적분과 기하 내용을 담고 있는 심화수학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절대평가 형태로 수능에서 혹시 너네 대학에서 미적 2 저런 거 필요하니? 이렇게 여러 번 줄 수도 있겠어라고 이제 흘린 내용이고, 저거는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 있는데 사실상 좀 절대평가니까 수능에서 뭐 등급 정도만 활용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굳이 좋게 좋은 면을 평가하라고 하면 선택 과목으로 인해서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잡음이 많지 않았습니까? 뭐 나는 화작해서 다 맞았는데 왜 쟤는 엄매에서 하나 틀린 놈이랑 나 똑같은 등급 표점을 받아야 돼. 막 이게 솔직히 억울할 수 있거든요. 뭐 수학적으로는 그게 공평하다고 하더라도, 아니면 뭐 지구과학에 막 쏠린다거나 올해 또 뭐 투 과목이 대박 날 것 같으니까 또 그거 보고 막 쏠린다거나 이런 좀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나 이런 것들의 공정성 논란이 실제로 있고, 그리고 또 뭐 특정 과목으로 요즘 너무 쏠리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런 선택 과목에 대한 공정성 논란은 완전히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히 이게 뭐 딱히 욕할 건 솔직히 또 없어. 뭐 문이과 뭐 융합형이라는 명분도 만들 수는 있긴 있고, 그리고 수학에서 아이들이 약간 이제 뭐 심화 수학 관련된 파트가 날아가기 때문에 약간 또 이제 학업 부담 경감 효과가 조금 있긴 합니다. 있긴 하나 개인적인 문제점인데, 뭐 제가 이 자리에서 이걸 뭐 평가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제일 아쉬운 거는 이거죠. 이게 이제 수능이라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되게 오랫동안 발전해온 역사가 있고, 저는 이게 뭐 좋든 나쁘든 응축한 노하우가 있다고 좀 생각은 합니다. 이걸 지금 이제 몽땅 롤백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20년 전에 태초 형태로 돌려만 놓은 느낌이 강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결정이 어떤 뭐 미래형 교육 혹은 미래형 수능에 대한 어떤 고민이라던가 도전이나 이런 거는 1도 찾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면 욕먹을 수 있지. 새로운 도전하면 항상 욕먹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걸 안 한 거죠. 안전한 선택. 고교학점제 관련돼 가지고 지금 전체적인 흐름이 있는데 하나도 안 맞습니다. 이렇게 수능을 짜버리면. 지금도 내신과 수능이 좀 안 맞아서 뭐 선택 과목 하는 과정에서 좀 안 맞아서 난리가 나는데, 이건 더 더 더 안 맞는 거야. 더 더 더 더 심각하게 안 맞는 거예요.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학교 생활 쭉쭉쭉 하잖아요. 학교에서 시키는 대로 열심히 성실하게 하면 수능을 망하게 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귀결이 됩니다. 교육부에서 이렇게 첨부 파일로 넣어놨더라고요. 최신 교육과정 쭉쭉 보시면 국어, 수학, 영어, 이제 사회, 과학 이렇게 돼 있고, 공통 과목이 보통 1학년 때 배우는 과목들이죠. 지금도 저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일반 선택 과목 있습니다. 국어는 화법과 언어, 독서, 작문, 문학 이렇게 돼 있고, 수학이 대수, 미적분원, 확통 이렇게 돼 있고, 뭐 쭉쭉쭉 있습니다. 그래서 사탐은 일반 선택은 세계사를 하는 건 난 대찬성이야. 아, 너 저건 고민이 괜찮아. 세계지리도 전 중요하다 보거든요. 저런 건 이제 일반 선택으로 따로 빼놨더라고. 아주 좋습니다. 칭찬합니다. 저런 건. 그리고 과학도 물화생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진로 선택과 융합 선택 과목이라는 것들이 쭉 나옵니다.
엄청나게 많죠. 고교학점제의 취지가 뭐예요? 쭉 가는 공통과목 1학년 때 들으면서 아이가 이제 진로에 대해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수능이랑 너무 안 맞아, 안 맞아도. 지금 빨간색으로 쳐놓은 게 제가 지금 칸 해놓은 게 수능 과목들이거든요. 바뀔 수도 있는데 통사 통과 1학년 때 배운 거 가지고 사교육을 유발하지 않게 좀 쉽게 낸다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 스티븐 호킹을 꿈꾸는 아이가 내신도 좋단 말이지. 다 했어. 아, 그래갖고 이제 딱 했는데 수능 최저가 걸려있네? 모 대학 물리학과를 내가 뭘 전형을 쓰려고 했는데 걸려있단 말이에요. 수능 최저가. 그럼 얘가 3학년 때 전자기와 양자, 역학과 에너지를 들어야 돼. 저거 나중에 내신 등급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보면. 그럼 저거 열심히 공부해야 돼. 그럼 3학년 때 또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기하, 미적 다 공부해야지. 영어 해야지. 국어 해야지. 수능 공부 언제 해, 그럼 얘? 1학년 때 배운 건데? 다 까먹었는데? 그리고 교육과정상 수학도 대수 미적이 2학년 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확통만 3학년 때 있거나 심지어 확통을 2학년 때로 다 때려 박을 수도 있어요. 어떤 학교들. 지금 그런 학교들 많잖아요. 그럼 3학년 때 애가 만약에 기하 미적 2를 한다 그래. 없는 거야. 3학년 때 수능 과목이 없어. 사실상. 많이 쳐줘야 국어? 지금도 안 맞아갖고 난린데. 2028 수능 개편안이랑 요 고교학점제 이 흐름과는 취지든 뭐든 아무것도 안 맞습니다. 지금. 예. 선발은 니들이 알아서 해라. 대학아. 난 잘 모르겠다. 그래서 조금 저는 수능 개편안에 많은 좀 아쉬움이 좀 있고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자, 그다음에 이제 내신 평가 기준 얘기를 합시다. 1학년 때 9등급하고 이후에 뭐 다른 등급으로 제로 하면 이제 혼란이 크다. 그래서 그냥 일괄적으로 5등급제로 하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더라고요. 저는 뭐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봅니다. 뭐 말이 안 되죠. 1학년 때 9등급으로 했는데 2학년 때 5등급으로 하면 그거 어떻게 뭐 합산을 어떻게 하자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 현재의 여러 가지 9등급 상대평가의 문제점이나 이런 걸 또 해결하면서 또 변별도 어느 정도 줄 수 있는 제도다 이렇게 결론을 낸 것 같습니다. 다 5등급입니다. 다 싹 다. 그러니까 아까 그 표 있잖아요, 어머님들. 요 표에 나오는 과목들이 다 5등급이라는 거예요. 이거 근데 확정은 아닌 것 같고 요거는 약간 쟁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까지 다 등급 나와버리면 또 뭐 고교학점제 취지가 어쩌고저쩌고 하면 싸움 날 거거든요. 이건 100%. 그 지금 제가 박스 쳐놓은 저 내용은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다. 그리고 학생부에 지금 표준 편차는 빼버리고 원점수, 성취도, 석차 등급, 이제 5등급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성취도별 분포 비율 A가 몇 프로냐 이런 것도 써주고 과목 평균과 수강자 수를 기록하겠다 했는데 이제 저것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바뀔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긴 합니다. 이거는 뭐 확정은 아닌데 어쨌든 5등급 상대평가에 이제 거의 이걸 뒤집기는 좀 어렵죠. 여기서는. 예. 표의 왼쪽이 9등급, 오른쪽이 새로운 5등급 시스템입니다. 기존에 이제 1등급, 2등급까지 한 반 혹은 전교생 기준으로 제가 등수를 한번 세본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를 딱 갔는데 우리 반에 30명이야. 30명이면 1등급을 한 명밖에 못 가져가거든요. 사실상 1.2명입니다. 1.2등까지인 거고요. 2등급이 11% 구간이니까 3.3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3등급까지 6.9등까지. 근데 새로운 5등급 제도 한에서는 1등급이 10%이기 때문에 한 반이 30명일 경우에는 반 3등까지 1등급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2등급 구간까지 치면 거의 10등까지 가져갑니다. 10등까지.
새로운 2등급 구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걸로 좀 보시면 새로운 2등급 구간이 거의 옛날로 치면 거의 4등급 중반 정도까지 포함이 되는 구간이에요. 저게 엄청 넓은 구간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3등급 구간은 더 넓어서 거의 4, 5, 6등급 구간에 해당이 돼요. 이게 보면 이 그림으로 보시면 좀 더 이해가 편할 텐데 새로운 3등급 구간을 보면 거의 4등급 중반에서 거의 6까지 분포가 됩니다. 엄청 넓죠. 엄청 넓죠. 5등급 제도 안에서 1등급을 받은 아이들은 기존에 1, 2등급 구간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 기존에 1등급을 받던 아이들보다 한 3배 정도가 인원이 늘어납니다. 2등급부터는 이게 굉장히 넓다 그랬잖아요. 기존으로 치면 이 구간이 거의 3, 4등급 구간이야. 이 그림으로 보시면 새로운 2등급 구간 아이들이 기존으로 치면 3, 4등급 대 아이들입니다. 기존에 3 이후에서 4 한 초중반까지가 한 등급 구간에 싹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얘들이 이제 수도권 중하위권 대학에서부터 국립대학이나 뭐 이런 데 이제 주로 지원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인데 올 2등급 이하로 떨어지면 사실 제 생각에는 수시에서 좀 유명한 대학들, 수도권에 있는 상위권 대학들 경쟁은 좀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하는 건 이게 퍼센테이지가 너무 넓게 잡혀 있어가지고 2등급 같은 2등급인데 이게 엄청 넓어요. 등급으로 치면. 그리고 새로운 5등급 하에서 3등급은 이제 사실상 중위권 이하입니다. 기존으로 치면 5, 6등급 구간이에요. 일단은 이게 1등급 확률이 높아진 건 사실인 건 맞아요. 당연하죠. 10%를 주니까. 근데 이제 아까 구간별로 봤을 때 2등급만 내도 기존으로 치면 3, 4등급 구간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게 내신 부담이 뭐 완화되는 측면은 있는데 이게 간발의 차이로 2, 3등급 맞았을 때 타격이 또 2배, 3배야 이거는. 학업 부담이 전혀 줄어들지 않아요 이거는. 제 생각엔 그래요. 기존에 내신 등급이 안 됐던 과목도 현재 지금 발표상으로는 5등급으로 냅니다. 예, 그러면 상위 10% 안에 들기 위해 노력을 해야 돼요. 상위 10%가 말이 쉽지 이게 어려워요 어머님들 생각보다. 예, 이게 앞으로 바뀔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고교학점제 취지를 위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게 반대 의견 내실 것 같은데 이게 만약 이대로 진행이 되면 내신 경쟁이 결코 완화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강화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도 하에서 5등급 제도 안에서 1등급대를 달성하지 못한 아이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많겠죠. 이 폭이 지금 너무 넓어졌어요. 너무 커요. 예측 범위가 너무 이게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똑같은 2등급인데 똑같은 3등급인데 5등급 체제 안에서 A 학생, B 학생, C 학생이 비슷비슷한 내신인데 쓸 수 있는 대학의 범위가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좁혀져 있거든요. 또 대학 입장에서는 5등급제로 인해서 대대적인 대입 전형 개편을 해야 되죠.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학업 역량을 기존에 이제 내신 갖고 변별을 했는데 이제 변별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까 봤잖아요. 당연히 수점 내서 평가를 하겠는데 그 구간이 지금 엄청 넓다니까요. 지금. 그럼 뭔가 이제 방법을 동원을 하겠죠. 대대적인 수시에서 특히 개편, 그리고 이로 인해서 당분간 혼란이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수능 평가랑 내신 교육 과정이 이제 안 맞습니다. 아예. 그러니까 새로운 수능이 저걸 아예 고려하지 않고 짠 거예요, 지금. 이건 이제 대입 전략적인 이제 대응을 한 친구와 대응하지 않은 친구의 고3 때 가보면 지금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대입 전략적으로 좀 수능이나 이런 거 미리 좀 계산해서 준비한 친구와 안 한 친구의 차이가 많이 나는데 더 크게 나겠죠, 이건 지금.